현재로서는 모든 것이 불확실한 상황입니다만은 아마도 오늘 또는 내일 중에 북의 김여정 부부장 정도를 통해서 입장 표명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조치는 거의 다 이제 김정은 위원장의 결심이 남아있는 건데 아마 몇 가지 전략적 고려 요소가 이번이냐 다음이냐, 판문점이냐 평양이냐, 하노이의 트라우마를 딛고 이번에 갈 거냐 말 거냐 하는 몇 가지 전략적 지점을 고민하고 있다고 보는데, 어쨌든 이번에 판문점 회동이 이루어지려면 오늘 내일 사이에는 북쪽의 입장 표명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적대와 대결 그리고 단절과 공백 기간을 이제 전환해서 다시 북미 간의 대화와 협상 국면 그리고 남북 간의 화해 협력의 국면으로 가서 평화 공존 시대를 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핵 문제는 기본적으로 북미 간의 문제입니다. 북미 간의 적대 관계의 산물이 북한 핵 문제입니다. 그런데 핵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일단 입구로 들어가야 합니다. 일체의 대화가 없는 상황 속에서 북한 핵이 고도화되는 이 상황을 언제까지 방치할 것인가. 그런 점에서 이번 북미 회동이 이루어진다면 이것은 대단한 전환점, 터닝 포인트라 하는 점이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렇게 돼야 지금의 어떤 대립 구조를 또 평화 관리 협력의 구조로 바꿔가는데 저는 전환점이 돼야 된다는 생각이고 저도 그런 의지를 표현하고 싶습니다.
김태호 의원님의 그런 관점과 견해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북미 정상회동과 관련해서는 여야가 이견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반도의 평화와 안정을 위한 우리 국민의 염원을 생각할 때 이번 북미 정상회동은 놓칠 수 없는 기회다. 저는 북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하다라고 내다보고 있는 편입니다.